안녕하세요. 와, 빛난다. 아, 죄송해요. 제가 조금 서툴렀죠? 당신 얼굴에서 너무 빛이 나는 바람에. 샤이니 페이스? 아, 내 정신 좀 봐. 저는 김준이에요. 어색해하지 말아요. 지금 좀 오랜만이라 어색하죠? 귀여워. <laughs> 그럼 한번 긴장을 좀 풀어볼까요? 제가 당신을 위해 스페셜한 노래를 준비했어요. 들려드릴게요. 중간에 끄기 없기. 짜증나도 끄기 없기. 약속? 그럼 시작할게요.
사랑은 주일 사랑을 문 앞에서 만나 생삼과 기도 제목 나누며 순모임에 하나님 사랑 느껴진다네. 그대는 내가 선택한 소중한 사람이죠. 아무리 지금 삶이 좋아도 하나님 첫사랑을 잊을 수가 없을까. 그대 이제는 다시 함께 김나해줘. 나는 순방에 분위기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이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주님 없는 홍대 신사동 강남 잠실 이태원 참된 기쁨 없을 거야.
그대 이제는 다시 함께 김나해줘. 나는 순방에 분위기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주님 없는 홍대 신사동 강남 잠실 이태원 참된 기쁨 없을 거야. 사랑은 주일 사랑을 문 앞에서 만나 생삼과 기도 제목 나누며 순모임에 하나님 사랑 느껴진다네.
사랑은 주의 사랑을 문 앞에서 만나 생삼과 기도 제목 나누며 주 모임에 하나님 사랑 느껴진다네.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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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켜봐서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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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환영.
그대 그대 비디오 꼭 켜기. 어땠어요? 우리 노래 마음에 들었어요? 그럼 이제 준이랑 순모임 잘 하기로 약속. 137 챌린지도 잘하기로 약속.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